아까 집에서 봤을 때는 구름이 진짜 예쁘겠다. 아, <laughs> 따라라라라. 어, 슬리퍼 신어주고요. 슬리퍼 신어주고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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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라바. 와, 햇살 봐. 헐, 야, 너무 좋은데? 대박. 너무 좋아. 저기 호수가 보여요. 분수. 이 햇살 맛집이네, 햇살 맛집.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Okay, bye. <laughs> 예.
사천이백육십 원에 판매하며.
빅파이 좋아하는 사람. <laughs> 이거 살까?
사비로
고? 고. 쇼핑 끝. 이족해. 들고 가는 중.
뻥이요. 뻥이요.
<laughs>
사이좋은 우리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어, 뭐야 이게?
야, 보지 말라고. 아.
들어왔는데 이렇게 예미가 이벤트를 <laughs> 준비해놨어요.
야, 내가, 내가, 내가 내 오프닝 찍었다. 내 브이로그 오프닝 따로 찍어놨다.
고마워. 와우. 이 사진은 대체 어디서 구한 거야? 어, 이거 썸네일 각인가요?
넹!
야, 그냥 와봐, 그냥. 야, 대박이야, 지금.
야, 지금 완전 예쁘다.
누구? 나 가리니까?
어.
어, 고마워. 근데 잠옷으로 갈아입으면 안 되지. 오, 여기 너무 좋다, 야. 공주님들이 하는 데랑. 나, 내 이름 원래 예아였어.
아, 잠깐 종료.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Yeah, happy birthday!
오케이, 포즈 집중, 포즈, 포즈, 포즈 봐. 하늘 봐, 하늘 봐, 하늘 봐. 다리, 다리, 다리도 받고. 오케이, 좋아, 좋아. 어떠십니까?
Confirm 받는
어때?
Tonight. And don't tell me to shut say you out of my head. Never go outside.
우리 결혼하기 전에 또 이렇게 하는 거야?
Bridal shower?
어.
Bridal shower 해야지. 그리고 이거 임신할 때도 해야 된다고.
누가 제일 먼저 갈까? 팔팔팔팔팔팔.
케이크 너무 안 달궈져.
재료 준비. 민정이가 요리를 제일 잘해요. 아, 결국 세 개 다 하는 거야? 찹찹찹.
연어 이거. 연어 차라리 여기다가 할까?
어. 어, 어.
그러면
<laughs> 반만 하지. 있는 사람. 연어에.
너네 연어 다 먹을.
응. 언니 멋져요.
방금 좀 너무 자꾸 야, 이거 뿌려도 돼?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어. 다 이거 다 이제 생일 파티를 위해서 제가 이제 직접 훔쳐온 것들입니다. 이게. 어, 풀어졌어.
짠.
숭리호텔 수석 조리사 박민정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는데?
내가 이래 집에서 고기야. 나 음악을 들까?
응.
Spoken for, I fear.
진짜 이지연.
Into the unknown. How do I into the unknown?
저 저렇게 하는 거야? 어, 참나.
오늘 하루 끝나서 행복해요.
아 뭐야, 벌써 끝났네.
멋있게 담은 뻥이요와 진짜 진짜 먹고 싶었던 이거 이름이 뭐죠?
역시
감자 속 감자.
감자 속 감자.
감자 속에
먹어보겠습니다.
응,
음, 나쁘진 않은데 그, 그 정도로 맛있진 않은 것 같아. 음흠. 민정이가 밀크티를 만들어 왔어요.
예.
먹어볼까요?
땡.
너의 손도 내 손도 덜덜. 맛있어.
야. 네, 저 박수빈 씨와 이제 박민서 씨의 스물두 번째 생일 더 여러 명나 축하드리면서 저희 준비하신 케이크가 있는.
안 해? 나 지금 그 얘기 하려 했는데.
오야.
와.
하나, 둘.
축하합니다. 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다 같이 생일 축하합니다. 미안해.
하나, 둘, 셋.
아, 오, 어머 미안하다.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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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야, 아니.
공유 나오나요?
어, 둘이 아주 공주님 같아요. 자, 둘이 보세요, 보세요. 제가 또 편지를 준비를 했어요. 자, 자, 이제, 자, 자, 이렇게 한번 불어라.
님 감사합니다.
오, 이렇게 있었어, 근데. 네, 눈 감으세요.
감동이야.
그래, 얘들아.
감동이에요.
눈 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뭘까? 나 지금 못 보겠어.
미안한데, 근데 진짜 쓸데없어, 얘들아. <laughs> 걱정을 들어주는 고민 인형이에요. 여보나는 이제 빨간색.
블루.
귀여워.
근데 아, 이거 도라에몽 필요하네.
그래서 잠깐만. 어머, 이거 뭐. 자, 이러고 나가기 도전!
도전!
도전! 도전!
우리는 패션 리더니까.
숨 참나. 준비, 시작!
너, 나 못하겠어. <laughs> 하는 거라고 했어, 우리 아버지가.
저희 <laughs> 이러고 홈플러스를 왔어요.
시트와 함께 먹어주세요.
음, 맛있다.
아리노래.
딸기는 딸기답게 순이가 먹어.
그래, 양보해줄게 우리가.
멋진 친구들.
하나, 둘, 셋.
하나, 둘,
사실 바로 그릴 수 있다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너무 한 번 하나도 안 느껴.
뭘 그리고 있는 거야 혹시?
난 끝났어. 그랬어요.
이거 아니, 나 처음에 나. 오. 다시 시작. 이걸 그렸습니다. 나 올라프 그림.
제가 그린 그림은
맞지? 아니. 나는 내가 생일 선물로 사준 거 이러고 있었어. 야, 둘이 당, 동시에 다시. 하나, 둘, 셋. <laughs> 야, 흔들면 어떡해. 이거를 한 번에 잡아당겨야지. 어디 갔어? 이 빈핀의 브이로그는 전님의 등장과 전후로 나뉜다. 내가 보기엔. 야, 오케이. 다음에 나올까 한 명도 찾는다. 있어, 있어, 여기. 여기 어딘가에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다고!
됐어? 응. 어, 이거 소리 들었어. 누가 누가 잡았다. 오케이, 박수리 검거.
아, 진짜 어이없어. 아, 진짜 어이없어.
나를 좀비 아니야?
아, 이럴 거면 그거 볼 걸.
뭐?
생날것.
아침에 일어나면 스트레칭을 한다길래 따라하는 중. <laughs> 좋은 아침.
Good morning. 아침은 라면.
이거 어디까지?
좀만 더.